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순활입니다. 며칠 전 영상을 통해 예고해드렸습니다만 7월 12일 오후 서울 프레스센터에서는 전국 6,200여 명의 전현직 교수가 참여하고 있는 정교모, 즉 사회정의를 바라는 전국 교수 모임이 제헌절 75주년을 기념해 주최한 헌법유린 이제 그만이란 주제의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오늘은 이 세미나 발제자 3명 중에서 정교모 공동대표인 조성환 경기대 정치전문대학원 교수의 우리는 고발한다. 헌법기관의 반헌법 범죄와 국가 파괴의 적폐에 대한 고발장이란 제목의 발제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조성환 교수의 이 발제문은 상당히 인상적인 명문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조 교수는 발제를 통해 건국헌법과 대한민국 입헌주의의 의, 소위 문재인 촛불혁명정부의 반입헌주의 도발을 지적한 뒤 문재인 정권 헌법기관의 헌법 범죄에 대한 고발장을 각 부문별로 상세히 발표했습니다. 그는 먼저 역사의 법정에 문재인 전 대통령을 헌법 파괴와 헌정질서 유린의 주범으로 고발했습니다. 이어서 유사입법자인 다수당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과 국회의장을 의회 독재에 의한 법치주의의 파괴자로 고발했고, 김명수 대법원장과 특정 연구회 출신 법관들을 고발했습니다. 또 선관위 위원장과 선관위원들의 오만과 부패를 고발했고, 헌법재판소의 정치재판, 지연재판을 고발한다고 밝혔습니다. 조성환 교수는 발제를 시작하면서 먼저 프랑스 작가 에밀 졸라가 소위 드레퓌스 사건과 관련해 발표했던 그 유명한 나는 고발한다의 일부 문장을 소개했습니다. 조 교수가 이날 인용한 에밀 졸라의 문장은 다음과 같습니다. 프랑스의 얼굴에는 지울 수 없는 오점이 생겼고 역사는 당신이 대통령일 때 그런 사회적 범죄가 저질러졌다고 기록할 겁니다. 진실, 저는 진실을 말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정식으로 재판을 담당한 사법부가 만천하의 진실을 밝히지 않는다면 제가 진실을 밝히겠다고 약속했기 때문입니다. 제 의무는 말을 하는 겁니다. 저는 역사의 공범자가 되고 싶지 않습니다. 만일 제가 공범자가 된다면 앞으로 제가 보낼 밤들은 가장 잔혹한 고문으로 저지르지도 않은 죄를 속죄하고 있는 저 무고한 사람의 유령으로 가득한 밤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에밀 졸라가 나는 고발한다에서 밝힌 내용 중 일부를 조성환 교수가 소개하면서 발제를 시작했습니다.
조성환 교수는 먼저 건국헌법과 대한민국 입헌주의의 의의에 대해 한국의 입헌주의는 결코 외눈박이 분단사관으로 폄훼되거나 반대한민국 이념 세력에 의해 파괴될 수 있는 사안이 아니다. 식민지를 경험하고 미소 패권 국가가 개입된 한반도에서 대한민국이 건국된 것은 역사의 우연 혹은 미국의 후견의 결과라고 냉소적으로 판단될 사안이 아니다. 1919년 3.1운동과 임시정부의 수립, 해방 직후의 혼란기에서 우리 국민과 탁월한 지도자들이 혼연일체로 뭉쳐 각고의 노력으로 수립한 입헌적 민주공화국이다라면서 우리 국민이 목전에 닥친 수많은 위기를 극복하고 기적 같은 번영을 이룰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자유민주공화국 헌법이라는 문명의 주춧돌이 있었기 때문이다. 우리의 위대한 국민은 나라의 주인으로서 국토 산하의 붉은 피를 쏟아 소중한 자유를 지켰고 세계 어떤 나라 국민보다 많은 땀을 흘려 큰 강물을 만들어 지금은 번영의 바다에 도달했다. 그러나 이 자랑스러운 현대사에서 최근 우리는 이데올로기를 현실로 착각한 문재인 세력의 혁명적 전복적 도발로 인하여 체제의 정당성과 국가의 정체성이 동시에 훼손되는 위기를 겪었다라고 진단했습니다. 조 교수는 이 부분에서 문재인 세력을 문제가 많다고 할 때 그 문제와 사람 인자를 써서 문재인 세력, 그러니까 발음은 같은 문재인이지만 문제가 많은 자라는 의미를 담아서 문재인 세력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조 교수는 이어서 소위 문재인 촛불혁명정부의 반입헌주의 도발을 통해 다음과 같이 강조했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우리의 헌법이 부여한 주권자인 국민의 투표에 의해 당선됐다. 그래서 그는 대한민국 헌법이 명하는 헌법 수호의 신성한 책무에 대한 선서를 하고 대통령에 취임했다. 그러나 문재인은 천부의 인권, 입헌적 법치, 개방된 시장, 영성에 대한 존중이라는 현대문명의 핵심 가치가 침전된 자유민주공화국을 촛불시민이라는 집단적 우상을 내세우며 사실상의 혁명정부를 선언하고 운영했다. 이로써 우리 국민의 독립과 자립의 정신, 그리고 피와 땀을 쏟아 만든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은 졸지에 촛불시민 우상과 혁명의 도그마에 의해 파괴와 해체의 대상으로 전락하고 말았다. 그들은 시대착오적 망상에 휩싸여 기만과 선동정치를 혁명적 열정이라 강변하며 음험한 공작정치로 대한민국을 해체하는 반헌법, 반국가 범죄를 서슴지 않았다. 촛불혁명 세력은 대한민국 헌법을 충직하게 수호하는 것이 아니라 헌법을 선택적으로 오용하며 끊임없이 그 조항과 내용, 해석을 변경하는 것을 자행했다.
문재인 정부는 문명적 현대국가의 권력 원칙을 변경했다. 2017년 7월에 발표된 문재인 정부 5개년 계획에서 문재인 촛불 시민정부는 지금까지 문명적 입헌민주주의 국가의 헌정적 원칙인 위임된 권력, 즉 대표된 권력이 아니라 생성적 권력으로 정부를 운영하겠다고 공언했다. 조성환 교수는 이어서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이것으로 문재인 대통령을 포함한 헌법기관의 실세들은 대표된 권력이 아니라 생성적 권력의 영수와 간부를 자처했다. 문재인 혁명정권의 헌법기관은 선거에 의해 위임된 권력이 아닌 레닌의 민주집중제, 히틀러의 영도자론, 북한의 수령론에서 유래한 전체주의 권력 개념, 생성적 권력을 차용했다. 그들은 국민의 주권을 선거에 의해 그 권한을 위임받아 국가의 최고규범인 헌법을 수호하는 본연의 책무를 외면했다. 문재인 정권의 헌법기관은 헌법 위에 군림하는 초헌법적 지배 카르텔, 권력 카르텔로 변모했고 촛불 우상의 명령에 따라 체제를 변경하고 국가를 파괴하는 데 여념이 없었다. 기회는 평등하고 과정은 공정할 것이며 결과는 정의로울 것이라고 한 문재인의 취임식 약속은 대한민국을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거짓과 기만의 세상, 집권 권력층 이권 카르텔을 조직하고 국민을 약탈하는 무도한 세태, 북한에 굴종하고 중국에 부역하는 친전체주의 반문명의 나라로 실현됐다. 헌법에 충성하여 자유대한민국을 회복하겠다고 약속한 윤석열 정부가 들어선 것은 거의 기적에 가깝다. 한 번도 경험하지 않았던 반대한민국 정권의 시대착오적이고 파괴적인 작폐로 자유대한민국은 사멸의 위기에 처했으나 위대한 자유국민의 결집으로 대한민국의 심장은 다시 뛰기 시작했다. 새 대통령이 집권했지만 헌법 위에 군림하는 오만하고 타락한 헌법기관의 헌법 유린이 여전히 지속되고 있다. 대한민국은 헌법 회복을 통한 번영이냐 아니면 헌법 유린에 의한 혼란과 쇠락이냐를 선택해야 하는 역사의 분기점을 지나고 있다. 조성환 교수는 이어서 문재인 정권 헌법기관의 헌법 범죄에 대한 고발장을 통해서 낱낱이 책임져야 될 자들을 역사의 법정에 고발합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대한민국은 헌법 유린에 의한 쇠락의 위기가 극복되고 헌법의 회복에 의한 번영의 길을 지속할 것이다. 우리 국민은 능히 헌법 회복을 통해 대한민국을 더 위대하게 부활시키고 번영된 미래를 개척해 나갈 것이다. 2019년 9월 국내외 6,200여 명의 교수들이 모여 결성한 사회정의를 바라는 전국 교수 모임 정교모는 대한민국 헌법과 보편적인 양심에 따라 자유, 진실, 정의를 수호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우리 정교모 회원은 대한민국 헌법 제정 75주년을 맞아 문재인 정권 헌법기관의 헌법 유린 행위에 대해 공론과 시대의 법정에 아래와 같이 고발한다. 이렇게 밝히면서 하나하나 고발장을 낭독하기 시작합니다. 첫째, 문재인 전 대통령을 헌법 파괴와 헌정질서 유린의 주범으로 고발한다. 문재인은 주권자 국민의 투표로 대통령에 당선되었으나 대한민국 헌법의 최고 수호자 책무를 다하기는커녕 소위 촛불 시민혁명정부의 수장을 자임한 후 생성적 권력 개념을 내세워 대의민주주의의 헌정질서를 교란했고 헌법 규범에서 자유의 개념을 소거하기 위해 각종 정치적, 법적 조치를 주도함으로써 자유민주주의의 체제 정당성을 훼손했다. 아울러 집권당에 하명하여 공수처 등 위헌적 권력기관을 설치했을 뿐만 아니라 임기 말에는 위헌의 논란이 명백하고 국회법상의 절차를 어긴 이른바 검수완박법 통과를 확정하기 위해 꼼수 국무회의 의결을 강행하는 등 무수한 위법 탈법을 주도하거나 교사하여 대한민국 헌법체제와 입헌정치의 와해를 주도한 헌법 파괴의 주범으로 고발한다. 문재인은 입법부 다수 집권당의 위헌 위법적 정당 독재, 사법부와 선거관리위원회의 각종 헌법 유린 행위에 대해서도 최종의 책임자임을 고발한다. 조 교수는 문재인의 범죄에 대해 추가로 다음과 같이 밝히고 있습니다. 아울러 문재인은 중국과의 삼불합의와 굴종적 4대 종중정책, 남북 군사합의서 채택, 유엔의 대북 제재 해제를 위한 국제적 호소행위, 일방적인 종전선언 추진 등 국가 안보 주권을 포기하는 정책을 지속적으로 추진한 것은 대통령의 정상적인 통치행위의 범위를 벗어난 사실상의 국가 반역행위였음을 공론장에 고발한다. 여기에 더하여 문재인 정부는 반국가적인 친북 정책을 추진하기 위해 해양수산부 공무원의 해수 표류를 의도적으로 방치하여 결국 북한군에 의해 사살되고 그 시신마저 소각되게 함으로써 정부의 국민보호 의무를 위반했고 이를 은폐하기 위해 그 공무원을 월북자로 둔갑시킨 반인류 모해죄의 최종 책임자임을 고발한다. 이 사안과 더불어 사선을 넘어온 탈북자를 강제 북송한 국민보호 의무 위반죄와 반인도 범죄의 최종 책임자로 고발한다. 이 범죄는 개별의 사안에 국한되지 않는다. 우리는 국민보호의 의무를 다하지 않고 책임을 호도하는 정부와 대통령이 존재한다면 그 자체가 국가적 범죄임을 선언한다. 조성환 교수는 문재인에 이어서 유사입법자 다수당 국회의원과 국회의장을 의회 독재에 의한 법치주의의 파괴자로 고발한다면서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과 더불어민주당 소속 국회의장에 대한 고발장을 낭독했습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입법자 즉 국회의원은 대의민주주의의 중추를 구성하고 각자가 단독의 헌법기관이다. 국회는 민의의 전당이자 입헌적 법치의 샘물이며 동시에 행정부 사법부와 견제와 균형의 역할을 다하여 민주공화국의 활력과 지속을 보장하는 기관이다. 이러한 헌법적 권한과 기능에도 불구하고 입법부는 정당 정치에 내재된 당파적 이익 추구에 의해 활동과 기능이 왜곡될 수 있고 자칫 회복할 수 없는 타락에 직면할 수 있다. 대한민국의 제19대, 20대, 21대 국회에서는 박근혜 정부와 문재인 정부를 거쳐 윤석열 정부에 이르는 기간 내내 더불어민주당 계통이 다수당을 차지했다. 이 시기에 더불어민주당 절대다수의 국회의원은 정략적, 당파적 이익을 추구하여 대통령 탄핵소추 의결에 이어 촛불광장 정치를 주도하여 준혁명적 헌정위기 사태를 견인했다. 이를 통해 더불어민주당은 문재인 정권의 탄생을 정치적으로 견인하였으며 집권 후에는 촛불혁명정부가 지향하는 헌법 변경, 개헌을 맹목적으로 추진하려 했다. 이것을 포기한 이후에는 권력 분립과 견제와 균형이라는 입헌정치의 근본 원칙을 포기하고 대통령, 행정부와 사법부의 일체화를 추구했다. 더불어민주당은 위헌적 권력기관 개편에 필요한 불법적 입법 조치를 강행했다. 그들은 국회법의 일반적 절차를 위반한 기상천외한 입법거래와 편법으로 불법을 저지르는 정당 독재를 자행했다. 정당 독재는 국회의원의 헌법적 지위를 일탈한 행위로서 정당원으로서의 정치적, 정략적 이익에 귀속된 사적 패거리 독재다. 의회 정치에서 국회의원의 헌법적 공적 행위와 정략적, 사적 행위와의 구분이 모호해지고 전도된다면 정당의 위기, 국회의 위기, 입법의 위기, 대의민주주의의 위기는 필연적이다. 윤석열 정부 이후 야당 대표는 헌법기관에 공적으로 부여된 불체포 특권을 자신이 사적 권리 방어, 즉 형사체포 방어에 이용하고 있다. 더불어민주당 원내 국회의원들은 헌법기관의 공적 책무를 외면하고 당대표의 개인적 사법 리스크에 대한 기계적, 맹목적 방어자로 전락했다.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의 잘못된 행태를 조 교수는 다음과 같이 더 지적합니다. 정부가 바뀌어 다수 야당이 된 더불어민주당의 대표와 국회의원들은 헌법이 부여하고 주권자 국민의 투표를 통해 공적으로 위임한 입법권, 행정부 견제권을 악법 양산, 괴담 정치와 윤석열 대통령 탄핵 정국 조성을 위한 광장 정치 등 정략 정치 집단으로 전락했다. 이로써 현재 대한민국의 의회 정치는 대의민주주의의 훼손을 넘어 대의제의 몰락에 이를 수 있는 위기에 직면했다.
이러한 입법부의 타락과 무도한 정략정치의 발호에 대한민국 국회를 대표하는 국회의장에게도 정치적, 사법적 책임이 있음을 고발한다. 국회의장은 다수당에 의해 선임되나 의장의 직무는 정략정치나 정당 독재의 조력자나 추인자가 아닌 의회정치와 국회법 수호의 최고 책임자이며 대한민국 제2위의 권력자이기도 하다. 따라서 더불어민주당의 정당 독재와 방탄국회를 막지 못한 제19대, 20대, 21대 국회의장은 공론과 시대의 법정에서 고발돼야 한다. 조성환 교수는 문재인과 더불어민주당에 이어서 김명수 대법관과 특정 연구회 출신 법관들, 즉 사법부 문제에 대해서 예리한 지적을 이어갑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103조에는 법관은 헌법과 법률에 의하여 그 양심에 따라 독립하여 심판한다고 명시하고 있다. 현대입헌주의는 통치권 구성에서의 권력 분립, 그리고 그 기능에 있어서는 견제와 균형을 기본 요소로 삼고 있다. 우리 헌법 103조 규정은 사법부의 독립, 법관의 지위와 재판의 독립성을 보장하는 것이다. 민주공화국에서 사법부는 행정부와 입법부를 형성시키는 주권자 국민의 투표로부터도 독립하여 양심에 따라 정의의 원칙에 의거하여 인권을 보호하고 국가를 수호하는 신성한 지위와 책임을 진다. 그런데 언제인가부터 사법부 내 특정 연구회가 결성되기 시작했다. 이른바 우리법 연구회라는 사조직이 만들어졌고 이에 대한 국민들의 우려를 외면한 채 또 국제인권법 연구회라는 것이 만들어졌다. 이들 연구회는 시대와 정부의 변화에 따라 단순한 연구 모임을 넘어선 사법부 내의 집단 이익 조직으로 변모했다. 그들은 정의의 독립적 구현, 재판의 독립적 구현이라는 본연의 헌법적 책무를 넘어 권력과 특정 이념을 배타적으로 추구하는 정치 이념 집단체로 변모했다. 이로써 사법부는 내부로부터 조직의 독립성이 깨어지기 시작했고 재판의 독립성까지 허물어지기 시작했다. 특정 연구회는 기관과 재판의 독립성을 보장한 헌법 규범을 일탈하여 정치, 이념, 이익 카르텔로 변모하게 된 것이다. 대한민국의 사법체계는 법관 카르텔을 시작으로 변호사 집단, 소위 민변과 전관예우 관행 조직으로 확대되어 한국 사회의 새로운 배타적, 이념적, 특권적 법률 카르텔로 변모했다. 문재인 정부에서 임명된 김명수 대법원장이 수장으로 있는 대한민국의 사법부에서는 정의의 독립된 구현이 아닌 정의의 집단적, 선택적, 특권적 조작이 노골적으로 전개됐다. 인권보호, 공화국 수호의 최후보호를 튼튼하게 하는 헌법이 보장한 사법부와 재판의 독립성이 특정 집단의 결성과 내부 권력화에 의해 큰 손상을 입었다. 대한민국의 삼권 분립은 사법부 내 권력 카르텔의 형성으로 깨어지기 시작했고 법원 내 특정 연구회를 초기부터 이끈 김명수가 문재인 정권의 대법관으로 임명되면서 대한민국에서 정의의 구현은 치명적으로 깨어져 버렸다.
조 교수는 문재인 정권에서 임명된 김명수가 대법원장이 된 뒤 대한민국 사법부가 얼마나 추락했는지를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문재인 촛불정부의 사법부와 특정 연구회 출신 법관은 시민단체와 지식인들이 냉소적으로 지칭하듯이 정치 권력에 대해서는 홍위병 집단이자 패거리 판사로 전락했다. 이들은 사법부와 재판의 독립이라는 신성한 책무를 수행하는 것이 아니라 집단적 이념과 이해관계에 따라 선택적 기준에 따라 재판권을 오용하고 남용하고 있다. 대한민국의 중요한 재판은 상식과 윤리, 보편적 양심과 가치가 아니라 금전과 권력, 이념의 잣대가 침습하여 크게 타락했고, 일부 법관은 고결한 판관의 양식과 양심이 아니라 비상식적이고 비논리적이며 이념적이기까지 한 법 해석을 남용하여 선택적 정의와 지체된 정의를 남발하고 있다. 정의 실현의 최고 책임자 대한민국 대법관이 자신의 정치적 이해와 체면을 위해 수하 법관의 중병사표를 급박하여 반려하여 국회로부터 탄핵을 강제하고 이에 대한 반복된 거짓 해명이 만천하에 탄로난 상황은 양심에 따라 재판하려는 수많은 법관들의 신성한 명예심에 비수를 박는 일이다. 최고재판관의 비루한 거짓말에 대해 그 당사자는 시종 뻔뻔한 태도를 보이는데 왜 부끄러움은 우리 국민의 몫이 되어야 하는지 질문을 던져야 하는 상황이다. 이렇게 김명수를 비롯한 현재 사법부에 대해서 참으로 날카로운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조성환 교수는 이어서 선관위원장과 선관위원들의 오만과 부패, 또 헌법재판소의 정치재판, 지연재판을 다음과 같이 고발했습니다. 먼저 선관위는 북한의 해킹에 대한 국가정보원의 보안점검 권고를 독립된 헌법기관이라는 이유로 거부했다. 이에 더하여 선관위 사무총장과 사무차장이 포함된 고위직들의 기막힌 고용세습의 문제도 불거졌다. 두 문제 모두 주요 헌법기관의 헌법적 책임성에 비추어 결코 용납될 수 없는 오만과 타락의 끝판이다. 이미 시작된 감사원 감사가 엄정하고 치밀하게 진행되어 헌법기관의 타락과 반헌법 범죄 여부에 따라 분명한 사법적 처리가 이어져야 한다. 1987년 제6공화국 헌법은 헌법재판소를 설치하여 헌법수호에 만전을 기하려 했다. 그러나 2017년 박근혜 대통령 탄핵 판결을 기점으로 헌재는 헌법재판소가 아니라 정치재판소로 변모하기 시작했다. 작금의 헌재는 대한민국의 헌법적 가치의 수호에 추상같은 사법권위를 발휘하기는커녕 정치적 역학과 여론 향배를 곁눈질한 기묘한 판결까지 내놓고 있다. 이른바 검수완박 권한쟁의 판결이 대표적이다.
헌재는 이를 절차는 위법이나 법안 통과는 무효가 아니다라고 판결했다. 논리가 생명인 사법 판결이 인과가 유리된 비논리로 구성된 것이다. 실소가 앞서는 희극이 아닐 수 없다. 헌법재판소의 정치기관화를 저지하기 위한 주권자 국민의 저항과 내부 숙정 및 대대적인 제도개혁을 강력히 실천해야 할 단계다. 조성환 교수는 위와 같이 문재인 또 국회 다수당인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과 국회의장 김명수가 이끌고 있는 대한민국 법원 그리고 선관위와 헌재의 문제점을 하나하나 지적하면서 역사의 법정에 고발한 데 이어 이 발제문을 마지막 부분을 다음과 같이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1948년 7월 12일에 제정되고 7월 17일에 공포된 대한민국 헌법의 엄존에 무한히 감사하고 있다. 오늘 우리가 헌법유린 이제 그만이라는 단호한 제목을 걸고 헌법수호 세미나를 개최한 것은 헌법기관의 헌법수호를 촉구하여 문재인 정권과 그 부역자들에 의해 심각하게 훼손된 헌법을 온전하게 회복되도록 하는 공론을 환기하기 위해서다. 대한민국은 더 이상 헌법기관에 의한 헌법유린의 작폐로 국가체제마저 무너져서는 안 된다. 이를 위해 우리는 첫째, 모든 헌법기관이 각기 독립성을 유지하면서 대한민국의 문명화와 번영을 위해 자체적인 노력을 경주할 것을 기대하고, 둘째, 문재인 정권에서 자행된 헌법 유린과 반헌법 범죄는 엄정한 정치적 사법적 심판을 통해 광정할 것을 요구하며, 셋째, 대한민국의 헌법 회복을 위해서 헌법의 최고 수호자인 대통령의 비상한 관심과 엄정한 책무 수행을 요청한다. 아울러 이러한 헌법 회복과 국가 정체성 수호에 대한 전 국민의 관심과 지지를 동시에 촉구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린 내용은 7월 12일 프레스센터에서 열렸던 정교모 세미나에서 정교모 공동대표 중 한 명인 조성환 경기대 교수가 발제를 통해서 발표한 우리는 고발한다. 헌법기관의 반헌법 범죄와 국가 파괴의 작폐에 대한 고발장이란 제목의 발제문이었습니다. 상당히 예리하고 현 상황에 대한 정확한 진단과 해법이 담겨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